주일학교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에서 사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 영광은 오직 아버지의 독생자만이 가시, 가질 수 있는 영광이었습니다. 그 말씀은 은혜와 진리로 충만해 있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께서 직접 인간들 안에 들어오셨습니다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 십사 절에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이 사람이 되었다라는 표현이 일차적으로 여러분에게 이게 무슨 표현일까 하는 의문이 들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성경 구절 하나 더 읽을게요. 요한복음 그 복음서 일 장 일 절을 볼까요? 이 말씀이 누구를 가리키는지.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지금 십사 절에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고 했죠? 그 말씀은 태초에 그 말씀이 계셨대요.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대요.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자, 논리적으로 이해가 돼요? 말씀이 있었어요. 그 말씀이 사람이 되었대요. 근데 이 말씀이 태초에 있었대요. 근데 이 태초에 있었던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있었대요. 근데 이 말씀이 또 하나님이래요. 갑자기 머리가 혼돈스럽죠. 그냥 논리적인 이렇게 순서로 정리하자 보면, 하면 쉽지가 않죠. 그러면 여기서 말씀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렇죠? 근데 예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왜 말씀이라고 표현했을까요? 말씀. 지금 제가 무슨 입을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게 뭐예요? 지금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말을 설교라고 표현할 뿐이지만 지금 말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말. 헬라어로는 여러분 로고스란 말 들어봤어요 혹시? 로고스? 로고스예요. 그냥 영어로 하면 간단해요 여러분. 단어가 뭐예요 영어로? 워드.
그거예요. 아니, 그럼 그냥, 그냥 말하는 말, 이 소리를 말하는가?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지? 그냥 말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이 말이 태초에 있었고, 이 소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또 그 소리가 하나님이고, 또 그 소리가 사람이 되었다는 그 말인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럼 이 말이 어디서 출발했는가를 우리가 기억해야겠죠. 그렇죠. 그럼 오늘은 불편하지만은 목사님이 찾아서 읽을게요. 창세기 일 장을 읽을게요. 일 장 일 절. 태초에, 어? 태초란 말이 나오네, 여기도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히브리어는 태초가 베레시트예요. 아까 헬라어로 요한복음 일 장은 아르케예요. 아르케. 똑같은 표현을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근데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그 창조를 어떻게 했을까요? 삼 절을 볼까요? 일 장 삼 절 창세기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해요. 말씀하셨대요. 이 말씀하셨다는 말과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는 말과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의식하고 요한이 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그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창세기를 우리가 지금 여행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으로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첫 번째 말이 무슨 말이었어요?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그러면 우리가 이 빛이 있으란 말을 가지고 하나를 더 이해해 보겠어요. 자, 요한복음으로 넘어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 절에 그분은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지음을 받았습니다. 창세기에서는 말씀을 통하여 세상을 창조했는데 요한복음에서는 그 말씀이라고 하는 어떤 분을 통하여 세상을 지었대요. 이제 조금 이해가 되죠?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 세상을 창조하는 데 있어서 누구를 통하여 창조하셨다고요? 예수님을 통하여 창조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안에 있는 하나님의 존재의 표현이 누구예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을 하고 살죠? 말을 하는 건 누가 하는 거예요?
지금 목사님이 지금 이야기하면 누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 진현이 엉아가 와가지고 대신 이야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입만 움직이고? 아니잖아요. 이 말하는 건 목사님과 분리될 수 있어요? 없어요? 분리될 수가 없죠. 말을 한다는 건 목사님의 생각과 인격과 내용이 다 나오는 거죠. 이걸 통해서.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세상에 어떻게 된 거 표현된 거예요. 하나님 안에 포함된 모든 것이 예수님을 통하여 마치 소리가 아 하고 나가듯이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존재의 모습이 그대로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보여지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세상도 그렇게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근데 오늘은 거기서 머물려 하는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분이, 그 말씀이 오늘 읽었던 십사 절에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정확히 말하면요, 원래 원어 헬라어에는 우리 가운데 오셔서 텐트를 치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목사님이 가지고 나온 게 있어요. 오늘 큰 천막을 대신하시는 <laughs> 가지고 나왔어요. 자, 우리 어른 네 분, 네 분만 좀 나오실래요? 예, 예. 친서 나와도 돼. 예. 자, 이거 내 모퉁이를 좀 잡아주십시오. 한 명씩. 예. 우리 한영기 집사님 네 분. 예, 모서리 잡으세요, 모서리. 자. 자, 쫙 텐트를 쳐주세요. 자, 마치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사람으로 오셨어요. 오셨는데 혼자 편안하게 그늘 밑에서 아우 좋다, 사람들의, 사람들을 시켜서 나는 편안히 먹고 살아야지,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오셨는데 이러한 텐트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죠. 그러면 왜 이 텐트를 쳤었을까요? 천막을 치신 거예요. 자, 이스라엘 사람들의 광야 생활을 생각해 보세요. 뜨거운 태양 밑에 이 천막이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복이겠죠. 태양 아래에서 죽잖아요. 우리 이런 태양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 텐트 밑에 진서, 주영이, 진욱이, 영훈이, 고은이 다 들어와 보세요. 출발! 자, 저 밑으로 다 들어오세요. 자, 자, 저 안에 들어가세요. 지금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이런 천막 텐트처럼 오셔서 우리가 그 아래 살 수 있도록 하신 거예요. 이걸 더 정확히 표현하면요, 어미닭이 암탉이 병아리를 품는 것과 동일한 표현이에요, 이게. 자, 우리 아이들을 살짝 덮어주세요. 살짝 덮어주세요. 자, 햇빛과 어떤 추위뿐만 아니라 온전한 보호자로서 예수님은 우리 안에 오신 거예요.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이라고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창조되신 분이 피조물들 한가운데 오셔서 커다란 천막을 쳐주신 거예요. 넓게 쳐주세요. 예, 예. 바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살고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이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 속에 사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은 여러분 여행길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여행을 했죠. 그때마다 하나님이 낮에는 무슨, 무슨 구름 기둥? 그 커다란 구름 기둥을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셨어요. 그 길을 여러분이 가는 것과 동일해요. 자, 자, 이 천막을 들고 저 사이길로 우리 친구들 맞춰서 한, 저 뒷길까지 한번 가지고 전진하겠습니다. 행진! 예. 그 밑으로 가세요. 예, 예. 이스라엘 백성이 보호를 받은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의 그 보호를 받을 거예요. 어려운 표현인데, 어른, 그 신학교에서 이걸 말씀의 현재화란 말, 표현을 써요. 말씀의 현재화. 지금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이 앞으로 와주세요. 지금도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 예. 어때? 시원합니까? <laughs> 예, 됐습니다. 이제 자리로 들어가 주세요. 예, 예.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할 게 있어요. 이 말씀이라는 게 말이고 단어이고 소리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일을 우리에게 일임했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부탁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목사님이 하나 또 더 들고 나왔어요. 우산. 자, 여러분은 커다란 우주를, 이 대한민국을, 이 지구를 둘러쌀 만한 천막이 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그 정도 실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에게도 각자 하나님이 주신 천막이 있다는 거죠. 텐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나 혼자만 이게 이 밑에서 혼자 즐겁게 행복하게 나 혼자 즐기라고 주신 게 아니라 이 천막을 누구에게 가지고 와야 할 것 같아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커다란 천막을 쳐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 천막을 주셨는데 각각의 작은 천막을 주셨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가지고. 아유, 이거 다른 사람에게 뭐 그늘이 질 것 같아. 나 혼자만 받아야지. 우산 오니까. 이거 줄여야겠어요? 누가 옆에 비 맞는 사람이 있어요. 어우, 저 사람 아까워. 더 줄이고 이래야 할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펼쳐야 돼요.
우리는 그렇게 부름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은, 인간의 육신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뭘 보여주는 거예요? 참 인간이 누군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여. 진정한 인간의 모델은 저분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온 것은 우리에게 동일한 하나님의 아들의 역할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 하나씩 다 주신 거예요. 여러분은 세상의 천막이에요. 여러분이 있다라는 것은 뭐예요? 비 맞는 사람들에게 비를 피할 수 있는 우산이 되어지는 거고요. 뜨거운 햇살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늘이 되라는 이야기고요. 또한 고통당한 사람들 옆에 가서 같이 어깨동무하고 그들의 아픔과 함께 해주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그게 말씀의 현재화예요. 그런데 이걸 하지 않고 오늘 고성, 고석권 집사님이 기도, 대표 기도를 너무 잘해주셨는데 우리가 이러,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반대로 우리가 나타나면 이 소리만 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되라고 했더니 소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만 나타나면 귀 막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함께하면 고통스럽고 말씀이 되라고 했더니 소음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정말 곤란하죠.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을 통하여 세상을 창조했는데 그 말씀이 말씀이 아니라 소음이라면 어떻게 생각해요? 이 세상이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소음으로 부름받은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보호받은 사람이에요. 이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른들이 가끔 목소리 큰 사람이 이겨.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돼요. 우리는 조용히 이 작은 천막이 되어서 필요한 사람에게 씌워주는 거예요. 같이 옆에 가서. 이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모습인 거죠. 우리는 이 모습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증거자가 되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건 무엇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작은 천막을 친다라는 것은 무엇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가운데 나와 같은 동일한 사람이 되어주신 예수님은 사랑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줬다는 것을 여러분이 증거하는 거예요. 그 그늘이 되시기를 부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인간들 안에 들어온 것처럼 여러분은 이미 인간 안에 있잖아요. 사람들 안에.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천막이다.
나는 하나님의 그늘막이다. 나는 이 그늘막을, 이 보호막을 이웃에게 펼치는 존재이다. 그걸 통하여 세상이 점점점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 세상이 아름다워지지 않아요. 여러분의 그 수고와 노력, 소음이 아니라 말씀으로 여러분이 그 작은 역할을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